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로고스 나정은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판결은 학교 교원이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그런 성희롱 발언을 이제 수업 시간에 했다는 이유로 형사재판에서 어, 선고유예 판결을 받은 사안입니다. 성희롱 발언의 내용은 이제 사실로 인정되기는 하지만 범죄의 정도가 경미하다고 보아서 이제 선고유예 판결을 한 것입니다. 어, 무죄가 아니고 이제 유죄인 건 인정이 된 거죠. 근데 어, 유죄에서 이제 가장 경미한 그런 이제 판결을 받은 거예요. 징역이나 벌금 이제 이런 판결을 받지 않고 이제 이 행위를 이유로 이제 징계 절차가 진행이 되었고 정직 삼 개월의 그런 징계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교원이 어, 이것은 나는 형사재판에서 선고유예로 끝났다. 예, 물론 뭐 내가 그런 잘못했다는 건 인정이 되지만 비난 가능성이 낮은데 어, 여기에 대해서 정직 삼 개월을 한 것은 너무 어, 과하다라는 이유로 징계에 대해서 다투는 재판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네, 이러한 징계 처분 자체는 위법이 아니다. 어, 재량권 일탈 남용이 아니고 지나치게 무겁다고 할 수 없다라고 법원은 판단을 했습니다. 어, 형사재판에서 선고유예 판결은 사실 이제 이전의 범죄 전력이나 이런, 어, 당시에 이제 그런 범죄 행위의 뭐 상황 아니면 뭐 경중, 반성하는 정도 이런 것을 이제 다 고려해서 어, 선고유예 판결이 난 것이긴 한데, 그렇다고 하여서 이 교원에게 비난 가능성이 어, 없다거나 어, 매우 낮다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이 교원의 이제 징계 처분에 대한 적법성 여부를 판단한 법원의 입장입니다. 교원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윤리의식을 요구하고 있고, 그런 일반의 기대와 요구하는 윤리의식의 기대치를 고려할 때 이 학생들에게 이제 남성의 성기를 연상시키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면서 뭐 놀렸다. 그리고 뭐 수업 시간에 이제 영어 문장을 해석하면서 음, 그거와 관련해서 또 약간 이제 여학생들을 어, 희롱하는 그런 발언을 하고, 이게 사실 이제 어, 직접적인 뭐 성추행이라던가 이런 것은 아니지만 성희롱 자체는 인정되는 사안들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정직 삼 개월의 징계 처분을 한 것은 적법하다고 법원은 판단을 하였습니다. 요즘 이제 사회 분위기도 그렇고 또 교사에 대해서는 특히 더 이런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고 대하는 그런 직무를 하고 있다 보니까 더 무거운 그런 수준의 이런 윤리의식이 요구된다는 것을 조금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